아, 여러분, 사람들이 자꾸 내 복근을 무시하는데 나 있긴 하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나 지금 어? 태닝 안 했는데 여기 보여. 후토마키 내 주먹만. <laughs> 오늘은 쉬. 오늘은만 몇 번 하는 거지? 두 컵의 기름 멀고도 선 넘네. 저 무계획 못하겠어요. 삥 뜯기 성공! <laughs> 내가 사줄게. 에이, 떴어, 떴어. 안녕. 오늘은 시월 구일 한글날. <laughs> 오늘은 시월 오늘은만 몇 번 하는 거지? 오늘은 시월 구일 한글날. 쉬는 날 늦게 일어나면은 뭔가 아쉽잖아요? 그래가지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을 계획한다기보다 진짜 내 맘대로 나 하고 싶은 거 계획하자 해가지고 씻고 나왔어요. 코노를 먼저 갔거든요. 지갑이 없는 거예요. 쭈그려 앉아가지고 가방 다 뒤지고 지갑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카카오페이도 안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근처에 어떤 사람 있어가지고 나 지갑 놓고 왔어. 나 현금 좀 이랬는데 짜잔. <laughs> 오만 원을 용돈으로 줬어요. 지갑을 놓고 오고 오만 원을 얻고 정말 인생은 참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에 다 키오스크잖아요? 현금이 있는데도 쓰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커피까지 삥 뜯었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우당탕탕 했지만 계획은 하나도 빗나가지 않았어. 난 쿠노를 갈 수 있고요. 그 카페에 와서 계획을 세울 수 있어졌으니까 이제 한번 계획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내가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내 인생을 조금 더 이렇게 퀄리티 있게 살아가는 그게 되는 거라면 나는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근데 원래 안구 건조증이 심한 상태에서 얘가 계속 쪼그라들고 쪼그라들다가 찢어진 거야, 여러 군데가. 근데 어제 유튜브 편집을 총 합치면 여덟 시간, 아홉 시간 하지 않았을까? 뭐 어떡해. 할 건 해야지. 나 지금 운동 안 한 지 얼마 엄청 오래된 느낌인데 엄청 오래까지는 아닌가?
삼, 사 일 못한 것 같은데? 어, 이거 헬창 마인드인가? 삼, 사 일 못해서 근손실이 온 것 같아요. 너무 궁금한 거야. 정말 근손실에 대한 왜 그렇게 느끼느냐. 근육이 우리가 운동을 하면 땅땅해지잖아. 근데 이제 그거가 말캉해지니까 이 사람들이 어 이건 근손실이다. 근이 없어졌다 생각하지만 손실까지는 아니다. 그렇지만 힘이 약해지는 건 맞다. 근력량은 안 줄어드는데 근데 중량 떨어지는 거는 금방인 것 같아. 회전근개 파열되고 반에 반도 못하는 거야. 아, 뜬금없지만 나 계획이 있잖아. 십이월 안에 말했었던 컨셉으로 찍고 싶단 말이야. 아, 여러분 사람들이 자꾸 내 복근을 무시하는데 나 있긴 하거든. 이거 왜, 나 지금 어? 태닝 안 했는데 여기 보여. 내가 복근이 있는데 진짜 다들 나를 무시해. 저 나름 금수저, 아 금수저란다. <laughs> 금수저 아니고 <laughs> 근수저거든요. 아, 저 금수저도 맞아요. 지갑 없었는데 오만 원 생기고 커피도 얻어마시고. 표정이 별로 안 좋다. 나한테 삥 뜯긴 기분인데? 해주고 싶었던 게 아니었나 봐요.
매우 좋아.
표정은 매우 썩었는데. <laughs> 어쨌든 지원 감사합니다. 오늘 계획을 모두 세웠습니다. 엠비티아이를 맹신하지는 않지만 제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거든요. 근데 J 성향이 엄청 강해요. 거의 대부분 계획을 세우면 계획하고 싸워요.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모든 계획을 다 세워. 정말 세밀하게 세우거든요. 근데 그거를 끝나기 전까지는 밥도 안 들어가고 잠도 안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모든 계획을 다 클리어했을 때 행복감을 느끼고 그러고 난 후에야 배가 고프고 잠도 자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몸이 진짜 많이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약간 그 계획을 러프하게 세우기부터 계획이었고 흘러가는 대로 변수에 따라 바뀔 수도 있는 그런 계획을 세워봤어요. 오늘의 계획 두둥. 일단은 제 십이월 목표 중에 하나가 바디 프로필 찍기예요. 제가 음 약간 일 중독 이런 것 때문에 제 몸을 위한 행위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올해 들어서 제 몸을 위한 첫 도전으로 헬스를 시작했단 말이에요. 헬스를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하루에 두 시간? 두 시간 반씩 쉬지 않고 열심히 이렇게 운동을 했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그냥 그 결과, 음, 올해를 기록하는 용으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어떤 컨셉으로 찍을지, 어디 스튜디오에서 찍을지 한번 이렇게 컨택을 해보고 시월에는 좀 어떻게 보낼지 그거에 대해서 러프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또 이제 광고나 메일 이런 거 좀 피드백하고 정리를 하고 나서 제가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 이렇게 여행을 가려고 하거든요. 이제 조금의 계획을 세워보고, 러프하지 않은 계획인가? 그래도 나름 저의 기준에서 굉장히 러프한 계획이에요. 그렇게 한번 오늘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후토마키 내 주먹만 했어. <laughs> 두 컵의 기름 멀고도 험합니다. 우와. 카페 가야겠다. 카페 가서 뭐 먹어야지. 그럼 카페에 있으면서 카페에서 나와서 뭘 해야지. 이런 정도도 계속 계획을 안 하나? 아, 전 무계획 못 하겠어요. 계속 하늘 봐. 우와. 코너 갈라 했는데 지각 없고, 카페 가서 대충 계획 세웠는데 더워서 못 걷고, 밥 먹었는데 졸려가지고 얘랑 같이 노래방. 네.